자, 오늘 번개를 주최하신 알티클럽의 신형준 형님을 소개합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형준 형님.
아, 사진을 안 봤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형, 회사, 아우, 야, 씨, 뭐야.
반갑습니다.
타결, 우리. 저희 이승준 지역장님께서도 오셨습니다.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찐빵 물리기 가위바위보 들어갑니다.
무조건 찐빵 내기.
자,
날짜 한 방에 한 방, 형님.
한 방입니다, 한 방.
자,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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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와! <laughs> 당첨! <laughs> 와, 좋아요.
내가 그
이렇게 한 방에 지기도 힘든데요. 아, 신영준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20개짜리 하나 사면 될 것 같아요, 형님. <laughs>
7개니까, 7개니까 20개는 안 먹지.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네네네.
10개? 10개짜리 하면 되는데? 여기
진짜 멋있다, 이거. 거기 올라가면 또 하는데. 아, 형님. 진짜 오늘 저기 올라가면 그림 나와요, 그림.
이게 진짜 파트너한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어? 그지 않고. 근데 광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안 먹어.
집에 못 가는 거야? 네, 좀 아직 언제가 좀 오기 때문에. 너 공산당이야?
식사 많이 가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하나, 둘.
마지막이니까. 비 온다.
주문 뭐야?
자!
자, 병렬 가위 낸다니까 잘 선택하세요.
네.
가위, 확실히 가위야?
형, 딴 거 내요, 딴 거.
나 가위 내라며. 내 거야, 가위.
아, 잘 믿으세요.
자.
자,
가위바위보.
호!
이거 봐.
자, 이 정도면 자유롭게.
<laughs> 자!
뭐야?
공정하게.
믿지 못한 거예요, 두 분이. 두 분이 못 믿는 거예요, 지금 서로가.
아니야, 못 믿는 게 아니고, 다시 하려고 일부러 빠졌어.
그러니까 형님이 로드를 똑바로 했으면 이런 일이 없잖아요.
야, 너도 똑바로 했어. 야, 60km 달렸어, 60km, 100km 이상.
아니, 형.
아야, 잘했어, 왜?
아, 형님.
잘했어요.
오, 얘가 왜?
잘했어요. 형, 재밌게 그냥 갈러. 내가 또 걸리면 진짜 나는 오늘 재수없는 거고.
아, 근데 왜?
네.
자, 자, 다들 무슨 짜고 있었지.
어?
하나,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후!
주먹 내니까 진짜 많이 줘.
야, 내가 내.
아니에요, 형님.
둘이
작다니까 가인다고. 아이고, 아유.
아,
주먹 내니까.
<laughs> 많이 형 또 걸렸어요?
야, 이 형이 제 귀가 안 좋으니까. 안 내미네,
<laughs>
아니, 안 들렸어.
동생을.
야, 이렇게 하기도 힘들다. 이렇게 하기도 힘들다.
이거
안
<laughs>
치고 짜는 짜져도
들렸어.
둘이 가인은 작아 내고
안 돼.
자,
주먹 내고 있어.
자, 그냥 공평하게, 그냥.
야, 아야.
형님, 남자는 한 길로 가야 되는 거야.
만용 지금 대박이다.
예.
예?
아이씨. 나 가위 낼 거야, 가위.
자, 자,
알잖아.
가위가위보!
뭐.
어, 나 진짜 미치겠다.
아이씨!
안 먹어, 안 먹어, 씨.
다시, 아니, 그냥 갈라.
오케이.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에이, 거봐.
아!
<laughs> 자, 나머지 두 분.
그냥 하라며. 그냥 하면 나 안 걸린다 그랬잖아.
가위가위보 갑니다.
아니, 해야죠.
가위가위보! 와! <laughs> 카페 피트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새로 생긴 카페 피트. 자, 맞은편은 양만장이고요. 바이크들이 오늘 많이 와 있습니다. 와, 뒤에 축구장 있네요.
오늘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 있어.
음료 감사히 먹겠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스무디 당첨.
최고 비싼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오늘의 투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했어요.
아니 형님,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봬요. 성복 형님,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무복하십시오. 정환 형님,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무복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